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8910강에서 우리가 숫자 단위에 대해 함께 공부했었죠? 단위별로 숫자를 읽는 법도 배우고, 숫자와 같이 쓸수 있는 표현들도 배워봤어요. 예를 들면 "Nomor berapa?" 아니면 "Berapa u m r a n 아니면 "Harganya b r a p a 이렇게 "berapa"를 사용해서 숫자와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을 배웠어요. 그런데 이번 영상에서는요, 지금까지 배운 숫자, 단위별 숫자들만 깔끔하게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단위마다 숫자를 천천히 복습하면서 숫자 읽기 감각을 다시 한번 잡아보는 영상입니다. 혹시 아직 8, 9, 10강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먼저 그 강의들을 보고 오시면 훨씬 이해가 쉬울 거예요. 자, 그럼 준비되셨죠? 이번 영상에서는 숫자 단위 총정리 시작해 볼게요. 아직 숫자가 익숙하지 않아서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준비한 영상입니다. 그럼 1의 자리부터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1부터 10까지입니다. 우리 1부터 10까지는 정말 완벽하게 외워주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결국에는 1부터 10까지 계속 반복되는 거거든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1부터 1, 2, 3, 4, 5, 6, 7, 8, 9, 10. 거꾸로도 한번 해 볼게요. 10, 9, 8, 7, 6, 5, 4, 3, 2, 1. 그 다음 10일부터 2 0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일부터 1 9까지는 우리 블라스가 붙는다고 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두볼로 우리 3 0까지만 세부적으로 한번 볼게요. 21, 볼로사3볼로볼로 2 x 2 5 2 6 2 7 2스8 2 9 3로 이렇게 이런식으로 99까지 이어서 나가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55 하면은 5리5 만약에 99하면 9x9 이런식으로 해주시면 될것 같아요 우리 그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 10의 단위를 한번 복습해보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10, 20, 30, 40, 50, 60, 70, 80, 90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이렇게 10의 단위에서는 뽈로를 붙여주면 됩니다. 이 뽈로는 10을 의미하는 거였어요. 이제 그 다음 100의 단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100의 단위에서는 우리 100을 나타내는 라 a t 가 있었어요. 그러면 100의 단위 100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sratus, nuaratus, tigaratus, empatratus, l 두주라 u 스둘아반라 두스, 스 r a 라 u 스 이제 천의 단위로 갑니다. 우리 천을 말할 때는 천 단위는 리부를 썼어요. 리부. 그러면은 우리 천, 이천, 삼천부터 구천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스리부, 두아리부, 디가리부, 은팔리부, 리마리부, 은남리부, 두주리부, 8아반 리부, 스물 한 리부. 그다음 만으로 넘어갑니다. 만부터 2만, 3만, 4만, 5만, 6만, 7만, 8만, 9만까지 볼게요. 10000, 20000, 30000, 40000, 50000, 60000, 70000, 80000, 90000. 그 다음, 10만의 단위를 보겠습니다. 우리 10만부터 90만까지 볼게요. 10만, 스라토스 리0 20만, 누아라토스 리3 띠가라토스 리0 은밭라토스 리0 리마라토스 리0 은암라토스 리0 0주라토스리0 드라방라토스 리 스비랑 라토스 리부. 그 다음 백만의 단위입니다. 우리 백만부터는 주다를 사용했어요. 백만 주다부터는 스주다가 아니라 사또주다라고 말을 합니다. 스주다라고 말을 하게 되면 의미가 달라져요, 여러분. 이 부분은 나중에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그럼 백만의 단위 한번 보겠습니다. 사또주다 누아주다. 띠가 죽다, 은팥 죽다, 리마 죽다, 은암 죽다, 두주 죽다, 라판 죽다, 스밀란 죽다. 그 다음 천만의 단위입니다. 우리 천만 할때 어떻게 했죠? 스뿔로 죽다. 쭉 이어서 갈게요. 스뿔로 죽다, 누아뿔로 죽다, 띠가뿔로 죽다, 은파뿔로 죽다, 리마뿔로 죽다, 은암뿔로 죽다, 두주뿔로 죽다. 드라판 뿔로 줏다. 스다그 다음 억의 다입니다 우리 억까지주다를 사용했어요. 한번 볼게요. 1억. 스라토스 줏다. 쭉할게요 스라토스 줏다. 누아라토스 줏다. 디가라토스 줏다. 은파라토스 줏다. 리마라토스 줏다. 은암라토스 줏다. 두라토스 줏다. 드라라토스 줏다. 스빌랑 라또 쑤다. 그 다음 10억입니다. 우리 10억부터 단위가 달라져요. 어떻게 됐죠? 밀리아를 붙여주면 됩니다. 그럼 10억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사또 밀리아, 누아 밀리아, 디가 밀리아, 4파 밀리아, 리마 밀리아, 은암 밀리아, 두주 밀리아, 8 밀리아, 9밀란 밀리아. 이어서 100억의 단위를 보겠습니다. 스블로밀리알, 그 20밀리알, 30밀리알, 40밀리알, 50밀리알, 60밀리알, 70밀리알, 80밀리알, 90밀리알. 그다음 천억 단위입니다. 1000밀리알, 200밀리알 3000억, 4000억, 5000억, 6000억, 7000억, 8000억, <�mondo> 9000억. 그다음 조 단위입니다. 조 단위에서는 우리 트릴리온을 쓴다고 했어요. 트릴리온 그러면은 1조부터 볼게요. 4조 트릴리온 누와트릴리온, 디가트릴리온, 은파트릴리온, 리마트릴리온, 은남트릴리온, 두주트릴리온, 누아판트릴리온, 스믈란트릴리온, 이렇게 조 단위 트릴리온을 사용해봤어요. 우리 이제 10조, 100조도 똑같습니다. 스포로트릴리온, 그 다음에 스라투스트릴리온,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우리 인도네시아어 숫자 단위를 전부 다 봤어요. 여러분, 숫자는 정말 꼭꼭꼭 바르게 꼭꼭 암기하셔야 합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숫자는 정말 필수예요. 이렇게 우리 숫자를 한번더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앞으로 이어지는 몇 강의 강의에서 숫자와 관련된 그런 표현들을 배우는 학습을 진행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 복습 많이 해 주시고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시고 다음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 트리마카시반냐 sampai jumpa lagi.